춥다. 핀란드의 아침입니다, 여러분. 연어 수프예요. 첫 번째 끼니는 여기 핀란드식으로 먹어보고 싶어서 감자랑 익힌 연어랑 이렇게 들어있네요. 이게 북유럽식 음식이구나. 약간 얼큰했으면 좋겠다. 청양고추 넣으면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. 진짜 큰 게가 들어갔어, 식당에. 엄청 맛있진 않아요. 그냥 먹는 거죠. 살려면. 어메, 어메 느끼한 거. 아니, 맛있어요. 맛있는데 들어있는 연어랑 감자도 되게 실하고 엄청 배부르거든요? 되게 느끼하게 배불러. 청양고추 쫑쫑 쓸어가지고 가지고 오세요. 제가 왜 여기를 제일 처음으로 왔냐면 핀란드나 헬싱키 검색하면은 가장 먼저 나오는 곳이에요. 무조건 나오는 곳. 그래서 왜 여기가 그렇게 유명한지 또 제가 공부하는 건 싫어하지만 또 궁금하잖아요. 원래는 여기가 러시아 정교회였는데 이제 독립을 하면서 핀란드 뭐죠? 루틴? 아무튼 그 핀란드의 종교를 이제 가르치고 배우는 그런 곳으로 바뀐 거죠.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그 독립의 상징? 그런 곳인가 봐요. 우리도 왜 그런 독립의 역사가 있다는 게 되게 자부심 있는 일이잖아요. 그런 것처럼 비슷한 거겠죠? 여기는 안에 들어갈 수 있다고 봤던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까?
제가 뭐 건축이나 종교는 잘 몰라서 그냥 잠깐 들어가서 몸 녹이고 나오기 좋은 것 같아요. 유럽은 이런 느낌이구나. 갑니다. 아, 엄청 가깝구나. 이곳도 여기 헬싱키에서 엄청 유명한 성당이거든요. 뭐 여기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찡, 뭐 저 끝에가 그 러시아 스타일 같기도 하고, 그죠? 저 금색깔 저 초콜릿 모양 저 부분 있잖아요. 키세스 초콜릿. 나 이것도 알아. 이 곤돌라가 뭐지? 저기 여기 다 파란색인데 다 검은 색깔 있잖아요. 저기가 사우나래. 그러니까 여기 이제 바다를 보면서 사우나를 할 수가 있는 거지. 제가 이제 뭐 사우나를 좋아하지 않지만 그래도 사우나의 나라에 왔으니까 저거를 한번 해볼까 했거든요? 근데 30만 원이더라고. 그래서 그냥 참으려고. 왔어, 왔어. 바로 왔어. 아이씨, 반대로 탔네? <laughs> 아이씨. 어딘지도 모르고 그냥 보이니까 타면 어떡해. 아유. 사실 뭐 여기까지 와서 30만 원 뭐 사우나 한번 할 수 있죠. 있는데 이번 북유럽 여행의 첫 번째 목적지가 사실은 아이슬란드였어요. <coughs> 네, 다들 뉴스 보셨죠? 거기 지금 화산 폭발하기 직전이어가지고 티켓 그리고 숙박을 어쩔 수 없이 포기를 했죠. 그것만 해도 50만 원을 그냥 날리고 왔어요. 여기가 템펠리아우키오 교회라는 곳인데요. 이렇게 큰 암석을 깎아서 만든 곳이래요.
아니 근데 나 진짜 어이없는 얘기 하나 해줄까? 입장료를 8유로나 받으면서 화장실이 없어, 안에. 너무 당당하게 나한테 말했어. 이번에 버스 타고 갈게요. 잠깐만, 여기 다 왔는데? 여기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으면 안 되는데? 아, excuse me? That park is not open?
No, it's not.
아, 은근히 되는 거 없네, 오늘. 아까 연어 먹은 건 지금 느끼해 죽겠다. 기분 안 좋다, 지금. 제가 왜 여길 왔냐면 여기에 좀 특이한 조각상이 하나 있더라고요. 이렇게 얼굴만 동동 떠있는 그런 조각상. 쟤네 저기서 뭐 하지 근데? 저 위에 올라가면 뭐가 좀 보이나? 아, 근데 여기 있는 이 나무, 이거 딱 그 북유럽 나무 맞죠? 그 영화 같은 데 보면 나오는 황량한. 아, 쟤네 데이트하는 거였나 보다. 와! 미끄러워. 조심조심. 아, 조각상이 하나 있는데 요거나 한번 보고 갈게요. 여기까지 왔으니까. 이 황량함. 맞아, 이런 거, 이런 아주 기괴한 북유럽 특유의 그 스타일이 있단 말이죠. 아니, 인터넷은 또 왜 이렇게 느려? 지금 저기 공원에서 제일 가까운 카페 찾아서 왔거든요? 설마 카페에는 화장실이 있겠지. 잠깐만, 나 여기 봤는데? 아, 여기가 진짜 유명한 곳이거든요. 그래서 내가 여기 오려고 그랬어. 화장실 먼저 갈게요. 여기가 이 시나몬 롤이 유명하다고 했던 게 기억나가지고 얼른 시켰거든요. 근데 아직도 속이 너무 느끼하다.
Pasé
Sí.
진라면이랑 같이 먹고 싶은 맛.
Sokoksella, Sokos Emotionissa sekä kaikki normaalihintaiset tuotteet S-etu.
아, 그래도 잠깐 몸 좀 녹이고 나왔더니 괜찮다. 아, 근데 나 여기 화장실 가려고 왔잖아. 화장실 안 갔다 말 뻔했네? 여기서 구워 먹는 소세지가 맛있다고 유명하더라고요. 아, 차라리 빵 말고 소세지를 먹을 걸 그랬어.
내가 지금 혼자 와서 그럴 수도 있고 뭐 아무튼 간에 나의 스타일은 아니었다 뭐 그런 거지. 여러분의 스타일일 수도 있으니까 한 번쯤 와가지고. 근데 저 커피는 저거 딱 한 가지라고 했거든요. 근데 좀 별로였어. 그러니까 다른 음료 한번 시켜보세요. 북유럽 사람들이 잘 하는 말 중에 그런 말이 있대요. 나쁜 날씨는 없다. 나쁜 옷차림이 있을 뿐. 나 이 말에 너무 깊은 감명을 받아가지고 진짜 준비 철저히 하고 왔잖아. 근데 진짜 몸은 하나도 안 추워요. 이런 어쩔 수 없이 막 핸드폰이랑 카메라 계속 만져야 돼가지고 장갑을 뺐다 꼈다 해가지고 손 시려운 거랑 얼굴. 또 준비를 착실히 잘 하면은 북유럽 여행 어렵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아이고야. 와우. 기다리라고 해서 일단 기다리고는 있는데 유럽에서는 뭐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거야? 여러분, 이게 순록고기래요. 순록고기. 아, 너무 어둡다. 이렇게 먹는 거였어. 이게 라즈베리 잼이거든요? 섞어서. 밥을 거의 마셨다 마셨어. 지금 어제 산 그 one day pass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 빨리 집에 가야 돼. 이게 약간 문화 차이인 거겠죠? 우리는 이제 뭐 한국도 그렇고 약간 아시아권이 그런 것 같아. 그 식당 들어가면은 앉자마자 그냥 들어가면서 주문부터 하고 들어가잖아요. 여기는 얌전히 앉아서 기다려야 되더라고. 그래서 나 혹시 나 지금 동양인 차별하나 막 이래가지고 <laughs> 기분 안 좋을 뻔했는데 그건 또 아니더라고. <laughs> 눈 온다.